안녕하십니까. HL4CVG입니다. 오늘은 블로그에 게시되었던 삼성 Flow에 대해서 시연 영상을 동영상으로 촬영해 보겠습니다. 저는 삼성 Flow를 작업 표시줄에 고정을 시켜놨습니다. 그 다음에 폰에서 삼성 Flow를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은 연결됐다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여기서 오른쪽 여기 Smart View 이것을 활성화 시켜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색이 변해지면서 휴대폰에서 승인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시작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Smart View를 클릭. 그럼 폰에서 삼성 Flow 미러링 시작, 지금 시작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폰의 바탕화면이 표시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마우스를 손 모양의 마우스에 원이 되어 있습니다. 그걸 선택하면 되겠네요. 여기 홈 표시, 홈 화면으로 갔고요. 다음에 여기서 이동을 할 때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왼쪽으로 드래그 해도 되고요. 오른쪽으로 드래그 해도 되겠습니다. 누르고 왼쪽으로 드래그, 오른쪽으로 드래그. 그 다음에 홈 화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표시가 되겠습니다. 위에 Smart View 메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왼쪽에 방해 금지 모드, 방해 금지 모드, 그 옆이 회전, 그 다음이 전체 화면, 그 다음에 휴대전화 화면 켜기 및 끄기, 그 다음에 화면 캡처, 그 다음에 설정이 되겠습니다. 설정을 클릭하면은 여기서 해상도가 낮음, 중간, 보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리 출력은 컴퓨터로 낼 것인지 휴대전화로 낼 것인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즐겨찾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유튜브 먼저 한번 봐보겠습니다. 전체 화면을 보겠습니다.
수출 규제로 나타난 엄청난 반전이 알려지자 일본인들이 멘붕에 빠지고 있습니다. 14일 일본 언론은 한국이 탈일본을 하지 않고 있다며 분노에 찬 기사 하나를 내보냈습니다. 일본계 반도체 소재 기업들이 연이어 한국에 공장을 짓고 있는 상황을 보고 한국 지자체가 이를 막지 않고 오히려 유치 경쟁을 펼치고 있다며 불만을 드러낸 것입니다. 생존의 위협을 느낀 일본 업체들이 한국으로 몰려온 것인데도 말입니다. 해당 기사에는 일본 소재 기업들의 한국 이전 사례가 상세히 보도되고 있습니다. 4월 29일 일본 NCK가 당진시와 MOU를 체결해 440억 원을 들여 신규 공장을 짓는다는 것도 나타나 있습니다.
네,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나머지 기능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NCK는 반도체 반사방지 코팅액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메뉴를 보시고 실행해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모기업인 일산화학공업은 1887년 설립돼 도쿄에 본사가 있고 2조 5천억 원 정도의 매출을 올린 회사입니다.
이상으로 Samsung Flow 시연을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도체 반사방지 코팅액 분야 아시아 1위를 기록 중이기도 하죠. 2001년 이미 90% 출자 공장을 가동 중이지만 이번에 새롭게 추가 투자 계획을 밝힌 것입니다. 내년 2월 삼성과